은혜란 무가치한 자에게 조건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진정으로 헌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은 하나님과 거래하여 얻어내는 결과물이 아닙니다. 은혜는 구원의 시작이며 헌신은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무가치한 자에게 먼저 마중 나오신 은혜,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십자가로 확증된 은혜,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은혜, 우리가 이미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은혜는 소망이며 위로이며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정해진 양이 없습니다. 흘러넘치도록 충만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측량할 수 없이 큰 것처럼 말이지요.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11시에 포도원에 부름받은 일꾼처럼 주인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자기에게 맡겨진 소명과 사명에 따라 충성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한량없는 그 은혜, 시련 가운데서 다시 살아갈 소망을 주는 은혜, 낙심한 자와 슬픈 자를 위로하는 은혜, 죄를 이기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 능력의 은혜가 이전과 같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주님의 은혜가 차고도 넘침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